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그냥 경류 토파즈 관련해서 짤막하게 이야기해보는 영상입니다. 오늘 꿈에서 경류 토파즈를 보고 왔는데 일단 두 캐릭 모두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모델링이나 스킬 이펙트가 확실히 구버전 캐릭터들이 심심해 보일 정도로 신캐릭터들의 퀄리티가 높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던 두 캐릭터의 성능 역시 당연히 좋아 보입니다. 뭐 개수나 tooltip만으로 정확히는 알 수 없겠지만 일것만 봤을 때는 이런 구성이라면 안 좋을 수가 없는 그런 느낌? 개인적으로 일 점 사부터 새로운 메타가 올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직 백 퍼센트 확정된 건 아니지만 경류나 토파즈나 스킬 포인트를 많이 쓰는 딜러가 아닌 것 같아서 잘하면 현재 딜러 한 명 위주의 조합에서 투딜러 조합의 메타로 바뀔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좋은 소식이라면 만약 투딜러 메타가 온다고 하면 성능에서 살짝 밀릴지 모르는 구버전 딜러들도 투딜러 메타에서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뭔가 기존 딜러들도 더 오래 쓸 수 있게 배려해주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경류는 아주 예전에 꿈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고 무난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안대를 쓰는 모델링이 기본형이고 스킬 쓸 때만 안대가 벗겨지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경류 이 안대가 진짜 마음에 안 듭니다. 경류 빨간 눈이 광기도 있고 이쁜 눈인데 그걸 굳이 안대로 가렸고, 근데 가릴 거면 좀 이쁘게 가리던가. 아니 솔직히 이 옷에 눈을 가리는 게 여러분들이 보기엔 어울리나요? 투비를 보세요. 눈을 가려도 이렇게 이쁘게 가릴 수가 있는데, 아, 경류는 이거 진짜 모르겠습니다. 물론 투비가 엄청 잘 디자인된 캐릭터이긴 하지만 비교 대상이 나쁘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 경류의 안대가 <laughs> 복장이랑 따로 노는 느낌? 좀 아쉬워서 어쨌든 경류는 안대를 쓰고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어, 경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쉬울 수도 있겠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토파즈는 모델링이 진짜 이쁜데 문제는 예상했던 대로, 우려했던 대로 토파즈보다 복순이의 비중이 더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귀여운 캐릭터를 좋아해서 복순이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귀여운 것보다는 이쁜 여캐 더 보고 싶은 분들은 실망스러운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순이가 너무 귀여워서 오히려 여성 유저들이 토파즈를 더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제 친구도 복순이 뽑고 싶다고 난리가 났는데 뭐 제 캐릭터 보면 아시겠지만 저도 귀여운 거 너무 좋아해서 복순이가 매우 기대되고 있어요. 이제는 토파즈보다 복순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토파즈의 성능 부분은 좀 재밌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던데, 아 얘도 참 골 때립니다. 예상했던 대로 뭐 아니면 도의 성능을 가질 것 같고, 토파즈가 수렵으로 딜러가 주력이지만 추가 공격 피해 증가 디버프가 있어서 뭔가 딜러도 하면서 서포터도 겸하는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 공격 서포터로서 경원이랑 클라라, 히메코 등의 추가 공격 캐릭과 같이 쓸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서포터로서 토파즈의 성능이 아니라 딜러로서 딜이 얼마나 나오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토파즈의 스킬 구성상 도저히 약할래야 약할 수가 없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토파즈가 스킬 포인트도 적게 먹고 추가 공격 서포터 역할도 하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추가 공격 캐릭과 시너지를 내서 어, 수명도 길 거라고 보고 있어요. 토파즈는 충분히 수렵의 한계를 극복할 정도로 좋은 성능일 것 같긴 한데 확실한 건 나와봐야겠죠. 그리고 많이들 기다리시던 유물 관련된 정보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아직 정보가 안 나온 걸 수도 있고 지금까지 안 나왔으면 일 점 사에 유물이 없는 걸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왠지 없을 것 같고 일 점 오 버전이나 추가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근데 유물이 없어버리면 토파즈랑 경류가 낄 게 좀 아쉬워지는데 모르겠네요. 나올 수도 있겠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자세하게 말하기는 좀 힘들 것 같지만 어쨌든 경류, 토파즈 모두 성능적으로 굉장히 좋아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다만 경류는 안대가 좀 이상하고 토파즈는 복순이가 메인이라서 호불호가 있을 것이다, 이 정도까지는 평가할 수 있겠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